안녕하세요. 갓오곡 진짜 얼마 만에 하는 거냐? 네, 안녕하세요. 오, 씨! 갓오곡이 이렇게 빡센 게임이 아닌데. 그냥 안 잡고 넘겨야지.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잡! 오, I want to work. 흑인 외노자가 계시네. 근데 애초에 게임 주인공부터가 흑인 외노자인데 피부가 꺼멓고 곡괭이를 들고 있지? 광산보스 파랭이 광선검 가지고 점프하면서 잡은 기억이 있네요. 아, 맞네. 광선검. 광선검을 어디서 얻더라? 붙어준지 바로 가면 되나? 받고 기다렸다가 점프. 시작! 아니, 혼자서 채팅을 연속으로 4번을 친다고? 너 30초 밴, 아니 300초 밴. 어! 광선검 먹으러 올 때 얘를 잡아야 했었나? 얘 안 잡아도 되지 않나? 아직 광선검 아닌 것 같은데? 그 녀석 면상을 망치로 찍고 싶다. 그래, 짱겜보를 이겨야 돼. 나랑 짱겜보 할 사람? 나는 빠. 20. 난 저런 도박에 찌들어 사는 폐인이 아니지. 아웃사이드로 나가서 활동적인 활동을 해야지. 떨어진다. 일단 여기서 돈이나 벌자. 1, 2. 어! 나도 왜 죽었어? 덤벼라 짱깽보 찌다. 도박으로 시작부터 8만을 벌었다고요? 혹시 시작이 한 100만원쯤 있으셨나? 잠깐만, 나 죽을 것 같아. 나 너무 무서워. 어! 아, 도플갱어. 하하하. 자, 이제 찐 돈벌이를 할 수가 있다. 도플갱어. 여기서 올려치기, 올려치기. 아! 밥을 먹고 살죠. 오, 잠만. 아! 오, 도시 앞 호수, 머시기 호수에서 정체불명의 빛. 오케이, let's go. 오, 여자를 찾았다. 여자, 여자. 안녕, 여자. 여자. 계속 여자 여자 거리니까 변태 같은데. 크리스마스에 여자를 찾는 갓게임. 너 여자니? 너 여자니? 아니네. 너 여자니? 아니네. 아니요, 본 적 없는데요. 꺼져, 개이 새끼. 작업 걸고 있어. 너 여자니? 아니네. 여기 여자 있나요? 어, 여자. 너 여자니? 아니네. 어, 교황님 여자세요? 어, 사이비네. 12,800원. 자, 갔다 오면 또 낙담을 하고 있지. 후, 다 내가 싫대. 자, 여러분, 이러니까 크리스마스엔 저런 여자 같은 거 찾지 말고 집에서 가족들과 오붓하게 갓 오브 곡괭이 이런 거 하시면 됩니다. 오, 안녕하세요. 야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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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오! 아! 텔레토비 컷. 어! 정말 재미있는 게임이야. 너 너무 재밌어. 차지 돌체배기 짜살. 올려치기로 올라간 다음에 올려치기 올려치기 대시. 아, 맞으면서 하나 둘. 오케이, 마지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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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h my god, help me. 그래, 이렇게 때리는 거였어. 오! 아하, 죽어라. 3만원이니까 이제 갓 오브 곡괭이를. 아하, 야, 이 짱깨보 새끼야. 남자는 무기지. 오, 갑옷을 가져와. 너 뭐야? 레드 플레이트. 안녕하세요. 아! 아!
도플갱어 두르르. 공격할 것 같으면 갓 오브 곡괭이. 공격할 때 갓 오브 곡괭이. 공격할 때 갓 오브 곡괭이. 오케이. 악마 베이스. 갓 오브 곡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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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가자. 오. 아, 돌진. 어? No, no, no! One, two, 다. 이거는 맨 위로 올라가서 올려배기, 올려배기, 차지. 올려배기, 올려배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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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아, 맞다. 아, 맞다. 마지막에 이거 있었지. 아! 그럴 수 있어. One, two, three. 이 정도 깨지 말라는 신의 계시간입니다. 3, 2, 1. 가자! 오! 이거 뭐 열면 터지고 그런 거 있었나? 어! Hello man. 백인 파리를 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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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차지게. 아우, 왕 잡으니까 재밌네. 레오공 마냥 패턴 파괴하는 맛이 있어. 피가 없지만 난 쫄지 않는다. 체력 강화를 하고 오라는 신의 계시가 분명히. 피가 없지만 난 쫄지 않는다. 도플갱어. 오케이. 아, 이거지. 이 손맛이지. 오! 아씨. 아, 제발 스킵 기능 좀 넣어주세요. 어씨, 죽을 뻔했다. 이제 장난은 없다. 왕 따위가 아닌 신의 힘을 보여주도록 하마. 백인이 각성해서 유색인종이 됐어. 으아! One, two. 맞지 않을 거라는 믿음. 흐아! 흐아! 맞지 않을 거라는 믿음. 오. 죽어! 갓 오브 곡괭이. 자, 이것으로 인종의 tier표가 완성되었습니다. 백인보다 유색 인종이 강하고 유색 인종보다 흑인이 강하다.